저기, 총각, 아가씨.
아저씨, 언니, 저희 좀 도와주실 수 있나요? 병원에 가야 하는데 계단 때문에.
우리 지금 출근해야 돼서 바빠 죽겠는데 도와줄 시간이 어딨어요.
와, 저 사람들 인성 좀 보세요. 몸 불편한 분들이 도움 좀 요청했다고 벌레 보듯 하고 가버립니다. 진짜 너무하네. 아이고, 결국 할아버지가 나서시네요. 관절 때문에 걷는 것조차 힘겨워 보이시는데 손녀를 직접 안고 저 높은 계단을 오르시려나 봅니다. 지켜보는 제가 다 가슴이 조마조마합니다.
어르신, 무슨 일이세요?
아이고, 사정을 들어보니 딱하네요. 할아버지는 편찮으시고 계단은 까마득하고 일단 돕기로 결심합니다.
대표님, 지금 이러고 있을 시간 없어요. 박 회장님 미팅 2시까지 못 가면 계약 끝장이라고요.
그렇다고 이분들을 두고 그냥 갈 순 없잖아. 자, 넌 짐 좀 들어드려.
세상에 수백억짜리 계약이 걸려 있는데도 눈앞의 어려움을 못 본 척하지 않네요. 땀 뻘뻘 흘리며 계단을 오르는 저 모습 진짜 존경스럽습니다. 거친 숨을 몰아쉬며 드디어 정상 도착. 연신 고개를 숙이는 할아버지에게 따뜻한 작별 인사를 건네는데요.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. 비서에게 병원까지 안전하게 모셔다 드리라고 지시까지. 바빠 죽겠는데도 끝까지 챙기는 저 책임감 진짜 존경스럽습니다.
최 대표, 지금 몇 시입니까? 시간은 금입니다. 약속 하나 못 지키는 사람이랑은 일 안 합니다. 나가세요.
회장님, 정말 죄송합니다. 오다가 급한 환자가 있어서 도와주느라.
변명은 필요 없습니다. 기회를 달라고요. 좋습니다. 대신 페널티로 납품 단가 30% 깎으세요. 싫으면 계약 파기입니다.
알겠습니다. 제 잘못이니 감수하겠습니다. 대신 저희 제품 품질만큼은 믿어주십시오.
와, 30%면 남는 것도 없는데요. 완전 노예 계약이나 다름없습니다. 하지만 우리 최 대표님 직원들 월급 생각해서 꾹 참네요.
<laughs> 말은 잘하는군요. 그럼 도장 찍으시죠.
아빠, 저희 왔어요.
어, 지연아, 아버지, 다리도 아픈 애가 여긴 어떻게?
대박 사건. 최 대표님이 업어준 그 아이가 바로 박 회장의 금지옥엽 외동딸이었습니다. 박 회장님 지금 상황 파악하고 얼굴이 홍당무가 됐네요.
이모, 아빠, 아까 계단에서 저 업어주신 분이 바로 저 이모예요. 땀까지 흠뻑 흘리시면서.
최 대표님, 세상에 제 딸을 도와주신 줄도 모르고 제 무례했던 태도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.
아닙니다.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. 회장님 따님이실 줄은 정말 꿈에도 몰랐습니다.
계약서는 제가 다시 작성하겠습니다. 30% 인하라니요. 절대 안 될 말입니다. 기존 단가에 20%더 얹어드리고 저희 계열사 전 지점에 최 대표님 물건 넣겠습니다. 인성이고 실력 아니겠습니까?
착한 마음이 결국 돌고 돌아 복으로 왔네요. 사람을 먼저 생각하는 진짜 리더 최 대표님을 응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